안녕하세요. 빵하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. 인천에 사시는 혼밥러들과 커플들 축하드립니다. 시작부터 뭔 쌉소리냐고요? 오늘은 스테이크집인데 혼밥을 환영하고 커플들이 가기에도 분위기 좋고 맛도 좋은 식당을 알게 돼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다가오는 추석에도 3일만 쉬고 유료이긴 하지만 바로 앞에 유료 주차장이 있는 것은 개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런 소중한 식당에서 감사히도 광고까지 의뢰를 해주셨는데요. 광고지만 솔직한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. 부평에 위치한 혼테키입니다. 떼끼 아니, 일본의 어느 가게가 생각나는 외관인데 추석 때 어디 안 가시는 분들은 일본 기분이라도 어떻게 살짝 느껴볼 수 있는, 실내는 아담한데 깔끔하고요.
그만!
고독한 미식가의 고로상이 혼밥을 즐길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. 오픈 주방이라 내 요리를 잘 만들고 있는지 감시 가능합니다. 혹시 감시 중에 문제점을 발견한 분들은 저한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.
아, 뭐야?
화장실이 내부에 있는 점도 좋아 보입니다. 메뉴입니다. 돼지고기 스테이크인 돈테키와 함버거 스테이크가 메인인 듯 한데요. 사이드 메뉴들과 맥주 안주류들도 있고 커플 메뉴도 있어서 취향껏 고르기에도 좋아 보입니다. 그람수도 잘 표기되어 있어서 세트 시키면 크기가 작은 거 아닌가 하고 의심하는 분들에겐 확실한 정보가 제공이 됩니다. 입구에 키오스크로 주문을 하고 자리를 잡아야 하는데요. 혼자서 돈테키와 함버거를 다 먹을 수 있는 메가 혼테키 정식 16,500원을 주문했고요. 혼술 스타일로 즐긴 맥주와 치킨 남반도 영상 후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스테이크 소스는 세 가지 중 고르면 되는데 고민될 땐 기본 오리지널로 골랐고요. 함버거 스테이크는 데미글라스 소스를 선택했습니다. 테이블에는 깔끔하게 정리된 소스와 시치미가 있습니다. 이렇게 들면 시치미 떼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머리끈도 놓여져 있어서 요런 센스 good입니다. 테이블을 뛰어넘어 스테이크를 굽는 모습을 가까이 봤습니다. 열심히 치댄 흔적이 보이는 함버거를 먼저 구웠는데 소리가 예술. 뜨거운 열로 구워지니 잠시 후 고기가 구워지는 맛있는 냄새가 바로 후각을 자극하고요. 4시간 수비드 방식으로 조리가 된 돈테키는 팬에 한 번 더 구우면서 나중엔 소스가 잘 스며들게 소스까지 뿌려서 조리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정성스럽게 굽고 있는 걸 보니 침샘이 찌릿하게 자극이 됩니다. 그렇게 나온 메가 혼테키 정식입니다. 네.
바로 앞에 보시면 샐러드 드레싱 있으시거든요.
네.
필요에 따라 뿌려 드시면 되시고요.
밥 위에 올리셔가지고 밑에 있는 스테이크 소스랑 같이 비벼 드시면 간장 계란밥처럼 드실 수 있으세요.
새우튀김 우동과 밥, 수란, 깍두기, 와사비와 큼지막한 돈테키의 함바그 한 덩이 위에 맛있게 뿌려진 소스와 잘 익힌 마늘, 양배추 샐러드와 수란, 밥이 제공됩니다. 메가라는 명칭답게 밥, 고기, 면 다 먹을 수 있으니 이것저것 다 먹어보고 싶은 저 같은 사람을 위한 메뉴가 아닐까 합니다. 먼저 우동입니다. 일단 국물에서 가쓰오부시 향이 적당히 퍼지고 간이 잘 된 느낌을 받았고요. 튀김에 기름짐이 더해져서 감칠맛도 싹 올라갑니다. 면도 어디 가서 빠지지 않는 맛인데 스테이크와 밥 중간에 국물을 먹어주기 위해 면은 먼저 없앴습니다. 쫄깃한 우동면에 간이 잘 되어 있는 수준급 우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가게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돈테키입니다. 돼지고기고요. 일부는 자르기 편하게 커팅이 되어서 나옵니다. 칼질도 부드럽게 잘 되고요. 단면을 보니 돼지인데 미디움 뭐야? 라는 오해를 풀어줄 문구는 이미 봤기에 바로 한 입 먹었는데요. 솔직히 그냥 봤을 때 조금 퍽퍽한 살이 아닌가 해서 아, 돈테키보다 함버그 위주로 가야겠다 했던 내 자신을 반성한 부드럽고 촉촉하고 잡내 없이 맛있는 돼지고기입니다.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할 양배추 샐러드를 먼저 먹었어야 했는데 살짝 늦었으나 드레싱과 잘 어울리는 맛이고 다시 서테이크 한 입. 느끼하지도 않고 끝에 있는 지방과도 같이 먹으면 고소함이 up되는 맛으로도 만족스럽습니다. 일단 소스와 너무 잘 어울리고 좋은데 기본 소스는 우리가 먹던 돈가스 소스의 고급진 버전으로 산미가 매력적인 맛입니다. 간이 조금 있는 편이라 밥과 같이 먹으면 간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밥에 작은 공간을 만들어준 후 수란을 올리고 그 위에 스테이크 소스를 뿌려준 후 톡 터뜨리고 비벼주면 간장 계란밥은 명함도 못 내밀 맛입니다. 돼지고기 스테이크가 익숙하지가 않아서인지 밥 없이 먹기엔 조금 어색한 느낌도 있었는데 이 비빔밥과는 궁합이 너무도 좋습니다. 밥 반찬으로 값벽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시치미를 떼서 팍팍 뿌려준 후 먹으면 또 다른 매력으로 다가옵니다. 와사비와 같이 먹으면 중간에 알싸함을 잽으로 날려주면서 상당히 궁합이 잘 맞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올 때부터 기대가 컸던 함바그입니다. 다진 고기들이 똘똘 뭉쳐진 상태로 구워진 단면을 잘라보니 육즙이 잘 가두어져서 촉촉해 보입니다. 맛을 봤는데 왜 옛날 경양식집에서 함박스테이크 함박스테이크 하는지 이해가 가는 맛입니다. 이 역시 밥 반찬으로도 좋은데 어린 시절 이걸 도시락 반찬으로 싸갔다면 뚜껑 열자마자 사라질 인기 넘버원이었을 겁니다. 와사비 피처링 후 밥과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습니다. 데미글라스 소스는 오리지널 소스보다 산미는 약간 덜하고 깊은 맛이 있어 매력적인데 남은 소스에 밥을 비벼서 먹으면 어릴 적 먹은 하이라이스의 업그레이드 느낌도 나고 남김없이 싹싹 긁어 먹을 수 있었습니다. 가끔 밥은 좀 귀찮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어떤 느낌인 줄도 모르지만 그냥 어디 가서 혼자 가볍게 맥주 한잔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여기 추천드리는데요. 맥주와 잘 어울리는 유린기나 치킨 남반 중 이날은 치킨 남반을 택하였습니다.
맛있는 치킨에 타르타르 소스가 뿌려진 비주얼인데 단면을 보니 고기와 튀김의 비율도 적당한 듯하고 깔라만시를 살짝 뿌리면 약간의 기름짐에 신선함 한 방울이 추가됩니다. 튀김과 산미가 느껴지는 소스는 환상의 궁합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소스는 양배추에 바로 비비면 치킨집 양배추 사라다가 되고요. 시원한 맥주 한 모금에 치킨 남반. Good이고요. 시치미를 뿌려서 살짝의 변화구를 주는 것도 나쁘지 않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인 듯 합니다. 두 명이 방문해도 식사 외에 맥주 안주로 하나를 더 주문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으로 보입니다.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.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. 제발.